안 탄다고. 언니, 언니 별, 어, 별로 안 취했거든? 근데, 근데 내가 그때 한번 그거 보고 나니까 조금 마음이 안 좋은 거야.
그 무서운 아저씨?
그래서. 또 어제 한바탕 또 싸웠네.
어휴, 어휴, 어휴.
음.
존예 땡구디.
윤희 언니한테 전화해야지.
지금 전화해봐.
어, 이거 너무 안 가려졌네.
앵이 불편하면 돌려. 말리지 마. 삐로로.
음.
음, 아이고. 일을 안 하겠다고 닫은 건, 어머, 왜 그래?
It's good.
It's good. 일을 안 하겠다고 닫은 건 아니야. 잠시 밥을 먹겠다고 닫은 것뿐이야.
몰라, 난 정확하게 몰라.
아하.
관심 없. 우리가 나오는 게 아니구나, 아닌가?
아니, 퉁. 야, 안 울린다.
미하고 공연하는 거 봤거든?
음, 그게 재밌어?
너무 예쁜 거야. 울고 있어. 나 이진철 싫다.
생각보다. 아, 예언니 너무 굽었다.
나 이진철 싫다고. 나 저 쓰레기야, 뭐.
아니, 그 알았어.
나도 피곤해 좋아해.
그럼. 아, 너 옆에서 보는데 너무 굽었어.
잘했어. 알았어. 이러고 있어.
응. 팬인 줄 알았나 보다.
부담스러워서. 근데 너무 귀여웠어. 애, 애기여가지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언니 그냥 들어가. 나 택시 잡으면 돼. 근데 언니, 아, 잡아, 잡고 가라고. 자기 눈앞에 잡고 잡고 가래. 근데 나도, 나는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안 가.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애기야. 일로 내려. 애기한테 추루가 너무 사이즈가 큰 것 같은데? 추루 맛있어. Hey, did you wash your hands?
I did.
일로 와, 추루 먹자. 저거 한 대 쟤. 일로 와봐. 이거 먹자. May I touch you? No? 아, 그건 싫어. 알았어, 미안해. I won't. Come here. Come here. 다 먹었어? 그건 네 거 아니야. 응.
도와줘.
진짜. 뭐야, 뭐야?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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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그렇게 잡아? 찍어줄까?
야, 진짜 좋지.
오. 이거 냄새 진짜 좋아. Hey, I ruined the first wine. Ruin.
왜? 아니야.
이게 잘못된 것 같아. 아니, 이미 진짜 망했어.
아니 아니야.
줘봐. 진짜 망했어.
내가 살렸어.
<laughs> 잠깐만, 너무, 너무 양아,
내가 살렸어. 내가 이 와인을 살렸어.
너무 양아치같이 나오잖아, 너. Cheers.
아니, 내가 내가 갔다 올게.
우리는 일단, 아, 셀프로. 우리 둘밖에 안 마시니까. 어. 우린 즐기자. 쟤네 일할 동안.
For Jiho.
Cheers! For, for Vince's new house and whatever. 오빠, doesn't it look so pretty?
맛있게 불빛.
조엔이 벌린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gasps> 잘 먹겠습니다.
설거지 같이 해. 잘 먹겠습니다.
아니, 진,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그래, 콜. 그래, 그래, 잘 먹겠습니다.
아, so good!
야, 진짜 부드러워.
맞아?
너 이거 어디 보고 한 거야? 어디 레시피?
대박.
맛있어.
맛있어?
그럼 그냥 연어 사서 한 거야?
왜 의심해, 지호야?
아니, 아니. 어떻게 만드는지 알고 싶어서.
너무 좋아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Oven and truffle oil.
음.
맛있어.
음, it's good.
맞아.
운전해서?
음, 너무 맛있겠다.
That bring me.
Do you wanna cheers?
I feel the stillness of the sun and I feel fine.
Cheers!
Sometimes when the nights are closing and I
Seriously?
Oh, there's a spider.
feel fine.
아, spider 아니다. 귀뚜라미다.
아, 뮤미야, 제발. 아!
죽여!
뮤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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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뮤.
죽여! 죽여! 본능! 본능! <laughs> 쟤 계속 냄새 맡아. 죽여!
아니.
안 보여. 아, 입에, 이, 입에 물기만 해봐.
따라다니고 있어.
어.
뭐야? 근데 뭔 줄 알아야 알고 싶은데.
감자.
다 양파도 볶아갖고 감자도 해놨고 치즈만 이렇게 해놨고.
I had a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 맛있나 해서.
맛있냐?
억지로 먹는 거예요, 억지로. 사왔으니까. 집에 두면 안 되죠.
먹어서 다 없애주려고.
응. 공손.
It's like the main.
That's the main key point. 기생충이야, 영화.
아니, Anne Frank야.
Stop talking about Anne Frank!
아니, 아니. 게임해요?
음.
I look at you and suddenly something in your eyes I see.
왜 안 들어? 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있지?
아, 병을 돌리겠다? 그럴 수 있지. 야, 지호한테 뭐라 하지 마.
야, 한 번에 뺄 거야.
맞아, 맥주도 있는데 참.
어, 나와, 나와. 사랑은 봄비처럼 이제 나와.
응, 나. 안 되지.
아니, 그 다음에 또. 어, 나온다.
Welcome to our
사랑은 봄비처럼 내 맘을 적시. 야, 근데, 야, 나 근데 진짜 슬펐었어.
야, 누구 우냐?
진짜 이제 괜찮아진 거야.
Hi, John. Hi, John. Drink some tea. Drink some tea. Enjoy some tea.
나 안 갈 거야. 난 이렇게 안 가.
Have some tea. Enjoy. Ooh, yum. Yummy.
Baby. 아니야, 난 아니야.
어디가?
어, 빨리 와. 이미 망했어. 빨리 와.
야, 그냥 와.
헉! 아, 야, 그거 붙여서 왔어야지. 이렇게 오래 걸리면은 붙여서 오는 거야지.
그게 아니라 나 왜 눈 마주쳤어, 쟤랑?
줘봐봐. 아니야, 해. 와서 해. 일단 어쩔 수 없어.
어, 됐어, 끝났어. 아, 봤어? 아니, 눈이 마주쳤다니까, 쟤랑?
거울 너무 대놓고 있어.
집들이, 집, 집들이 선물. 이거는 your late birthday cake.
이다. 어머, 정화를 닮은 케이크네.
어떤 의미일까?
아니 좋은
어떤 의미?
왜 다 웃지 당황스럽게?
어, 이렇게 해?
밑으로 해?
나 이거 잘 못해.
내가 내가 할까?
아이씨, 아니지. 생일자는 아니지.
오, 겁나 잘해.
잘하는데?
뭘 못해.
전문가인 줄 알아.
아이, 본인, 생일자는 하는 거 아니지.
어, 가만히 있어, 우리 정아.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오.
정아가 생일 누나랑 하루 차이야.
어, 어구, 잘 가만히 있는다.
생일 축하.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건전아. 생일 축하합니다. 오! 아니, 소원 빌어야지. 똥망창아. 소원 빌어야지. 아유.
소원이 이루어졌지.
아, 오. 야, 저거 갖고 가. 아니야, 그냥, 그냥 커.
따라하기 힘들다.
아우.
다들
왜?
아니, closet 열어봐. 아, 내가 찍어줄게. 그냥 closet 열어. 너가 여는 것이 재밌어.
토하는
어.
뭐야? Oh my god. 이게 뭐야?
피씨방! It's a 피씨방! Alright, the fun's done.
같은 거 모아놓게.
어?
우리 컬렉션들 막 만화책도 넣고 피규어 같은 것도 넣고 뭐 그냥.
무슨 컬렉션? Kitchen, living room with Mew Mew. Hey, Mew Mew, Mew Mew, Mew Mew Mew. <gasps> 박스를 좋아하는구나.
애기들 박스 좋아해.
박스를 좋아하는구나.
종이봉투도 좋아해.
아무리 비싼 선물 사줘봤자 <laughs> 종이 박스 하나 갖다 주는 게 짱이라고.
맞아요. 비닐도 좋아하고.
왜?
맞아 맞아, 비닐도 진짜.
잡았다. Beef jerky를 좋아하는구나. 애기야. 싫어, 미안해.
완전 나니아 컨셉이야?
아.